백링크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crm 점 co 점 kr에 접속하셔서 가입하신 후 로그인을 하세요. 여기에서 입금을 누르셔서 원하시는 금액만큼 입금을 신청을 하시면 관리자가 입금된 내역을 확인하고 승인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포인트가 나오거든요. 그걸 가지고 백링크 서비스에 가셔서 플러스 누른 다음에 키워드 온오프마케팅 하시고 여기에서는 에이치티티피까지 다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클릭했을 때 가급적이면 에이치티티피 또는 S까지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카테고리는 원하는 업종에 달렸으면 좋겠다 또는 본인 업종이 뭐다 라고 하면 그래도 연관된 사이트에 달리니까요. 넣어주시면 되고요. 세이브합니다. 이와 같이 백 개를 요청을 한 거고요. 아직 신청했을 때는 포인트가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백 개를 요청한 거고 백링크가 발행이 되면 여기에 하나하나씩 쌓이면서 여기에 구십구, 구십팔, 여기는 일, 이 이렇게 쌓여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했는데 설정을 잘못됐다 라고 하시면 이와 같이 지우시면 돼요. 지우시면 신청했던 목록이 지워지면서 백링크가 발행이 되지 않습니다. 놔두시면 알아서 컨텐츠를 누가 생성했을 때 자동으로 발행이 되고요. 그것은 백링크 보고서 가셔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는 사이트 키워드 유알엘, 그 다음에 달린 곳은 여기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면 내 백링크가 아, 여기 이렇게 달렸구나를 아실 수 있습니다.